설악산 국립공원은 환경부가 산양 복원사업 핵심 지역으로 지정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 지역이 산양의 이동 경로에 불과하다면서 강원도 양양군이 케이블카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두 차례 환경부에 의해 부결된 케이블카 사업이지만 양양군의 재신청으로 세 번째 심사가 진행 중인데요. 환경단체들은 지난해 말 박 대통령이 케이블카 사업 추진을 강조했던 것이 영향을 미치지 않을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김현주 피디가 보도합니다.
우리나라 국토의 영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립공원 자연보존지구, 영 점 구 퍼센트에 속하는 설악산 국립공원에 케이블카를 설치하기 위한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강원도 양양군이 환경부에 설악산 케이블카 설치 사업 승인을 신청했습니다. 양양군은 이천십이 년과 십삼 년 이미 두 차례 케이블카 건설 계획을 신청했지만 부결됐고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현재로서는 관계부처 의견, 의견조회가 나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외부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설악산 양양 케이블카가 무슨 정해주는, 해주는 걸로 이렇게 정해졌, 했다고 내부 방침 개됐다고도 말씀하시는데 그런 방침은 전혀 없습니다. 그 가이드라인과 검토 기준이 있습니다. 그 검토 기준에 맞으면 선정이 될 것이고 일, 이 차 때처럼 가이드라인에 맞지 않으면 부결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환경부와 환경단체는 오늘 국회 토론회에서 얼굴을 맞대고 케이블카 사업의 문제점을 논의했습니다. 양양군이 신청한 케이블카 노선에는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으로 지정된 산양이 종종 발견됩니다. 환경단체는 올 일월부터 지난달까지 불과 네 달 동안 이 지역에서 수차례 산양을 발견했다고 주장합니다.
저희가 단 몇 개월 만에 또 이렇게 많은, 이게 다가 아닙니다. 많은, 더 많은 무인 카메라 촬영과 배설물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그 중에 일부만 보여드리는 건데 왜 양양군의 조사는 누가 했길래 이렇게 발견이 안 된다고 조사위가 나오는 것인지 참으로 의문스럽고요.
이천팔 년 십이월에 제정된 환경부 케이블카 가이드라인에는 멸종위기종의 주요 서식처, 산란처 등에 케이블카를 설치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양양군은 이곳이 산양의 서식지가 아니라 이동 경로일 뿐이라며 케이블카를 설치해도 산양이 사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환경부가 산양 복원 사업을 진행하며 핵심 지역으로 설악산을 선정한 것과도 양양군의 주장은 배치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양양군의 설악산 케이블카 건설 주장에 힘을 실어준 것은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박 대통령은 지난해 시월 강원도 평창을 방문해 평창올림픽에 맞춰 설악산 케이블카 사업이 조기에 추진됐으면 한다고 직접 언급했습니다.
여러분
조금 앞선 팔월에는 무역투자진흥회의에서 산지관광특구제도를 도입해 산지 개발을 막아놓은 규제를 일괄 완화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오늘 무역투자진흥회의는 새 그 경제팀의 경제정책 방향 발표
아직 관련 법률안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산지관광특구 지정을 위한 입법 지원 간담회가 열리는 등 법제화 움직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국립공원을 포함한 자연공원에 설치된 케이블카는 아홉 대. 환경단체는 이 정도면 국립공원에 많은 케이블카가 운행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미국 국립공원에는 케이블카 없습니다. 일부 국립공원의 경우는 육십 년대 많이 설치했지만은 구십 년대 이후에 많은 부분이 운행 중지하거나 폐지하고 있습니다. 일본이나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은 케이블카 한 나라에 한두 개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자연공원의 그 작은 면적에 이미 아홉 개의 케이블카가 있으면 저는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장애인, 노약자 등 사회 취약계층의 관광기관 확충을 위해서 케이블카를 건설해야 한다는 일부 주장에도 환경단체는 반박합니다.
제주에서는 지역 관광하고 관광 활성, 지역 경제와 관광 활성화뿐 아니라 또 이, 이런 케이블카를 설치함으로써 장애인, 노인들, 사회적 약, 약자들 이런 분들한테 관광 기회를 확충할 수 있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생각에서도 한번 같이 좀 논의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거주 지역에서도 제대로 이동권 또는 기회를 제대로 확보해주지 않고 있는데, 저는 생활권 주변의 그런 부분들이 좀 더 확충이 되는 것이 그분들에게 훨씬 더 나은 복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국민티비 뉴스 김현주입니다.